안녕하세요. 오늘 그 집 앞에 어, 저희 조그만 산이 있는데 그 산책을 하다가 재밌는 게 있어서 한번 찍어봤어요. 어, 한전에서 이제 설치한 송전탑이 지나가는데 송전탑 위에 이제 보니까는 음, 바람개비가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근데 그 바람개비가 한 개도 아니고 여섯 개? 위에까지 나란히 이렇게 어, 돌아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초등학교 때 바람개비를 많이 만들어서 뭐 돌리고 했는데 그 바람개비가 왜 설치되어 있을까 하는 의문사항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자료를 찾아보니까는 어, 한전에서 까치가 집을 못 짓도록 하기 위해서 어, 지어놓은 걸, 그 바람개비를 달아놓은 겁니다. 그 재밌는 아주 아이디어입니다. 막. 근데 이제 그 바람개비를 설, 그렇게 설치해도, 설치해놔도 까치가 이제 지능이 높아서 어, 거기를 이제 그 나뭇가지 같은 거로 어, 돌아가지 못하게 하는 까치도 있다고 합니다. 하여튼 이 송전탑에 이제 그렇게 어, 까치 집이나 어, 까마귀 집이 있으면은 어, 한전에 이제 신고해 주시면 됩니다. 한전 신고 번호는 구 번호 씨 일이삼이라고 합니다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.